안녕하세요. 단타 관심종목티비입니다. 아, 정말이지 오늘 프리마켓은 시작부터 어이없는 주문 실수로 머리가 멍했습니다. 바로 삼성공조 때문인데요. 전일 고점인 만 오천구백오십 원에 매도를 걸어두려던 것이 저도 모르게 숫자 하나를 잘못 눌러 만 사천구백오십 원에 주문을 넣었습니다. 다른 종목 포스코엠텍의 움직임에 한창 집중하고 있는 사이에 누군가 제 물량을 순식간에 전부 가져가 버렸습니다. 이건 정말 강한 확신을 가지고 어제 종가 베팅까지 했던 종목인데 허탈한 마음에 속으로 바보 같은 놈이라는 말만 계속 되뇌었네요. 여러분은 꼭 주문 넣기 전에 가격을 두 번, 세 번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포스코엠텍 역시 아쉬움이 많이 남는 매매였습니다. 이전에 대화제약에서 봤던 익숙한 패턴이었지만 백 퍼센트 확신이 서지 않아 큰 비중을 실지는 못했습니다. 일단 짧게 시세를 줬을 때 가지고 있던 물량을 전부 정리했는데 그 직후 일 분 봉상에서 누군가 십이 퍼센트를 순식간에 들어올리는 강력한 매수세를 포착했습니다. 아, 이거다 싶어 만 오천 원과 만 사천구백 원이 깨지기를 기다렸다가 정확한 눌림목 구간에서 재진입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일 점 오 퍼센트라는 아쉬운 수익에 만족해야만 했습니다. 제 그릇이 아직 이 정도밖에 안 되나 봅니다. 조금만 더 버텼어야 했는데 말이죠. 아마 어제 클로봇에서 손실을 봤던 것이 오늘 매매에 그대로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삼성공조의 어이없는 매도 실수부터 포스코엠텍의 소심한 익절까지 전부 위축된 심리가 만들어낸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한편 이런 심란한 와중에도 프리장에서 에브리봇이 강하듯 치고 올라오는 것을 보며 아, 로봇주가 끝난 게 아니구나. 단기 조정이라고 섣불리 판단해서는 안 되겠구나 하는 중요한 힌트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본장 매매, 오늘 본장에서는 저는 섣부른 예단은 금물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첫째, 로봇주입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로봇주의 수급이 다른 곳으로 이동한 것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자리를 빌어 정중히 사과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시장의 광기를 제가 미처 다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오전부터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필두로 로봇주 전체가 불을 뿜는데 정말 광기 어린 시장이라는 걸 다시 한번 실감했습니다. 어제 게시글에 썼듯이 사면이 저항대에 닿는 것을 보고 시나리오대로 매수했고 적당한 선에서 수익을 챙겼습니다. 일부 물량은 추매까지 고민했지만 어제 클로봇의 아픈 기억이 떠올라 미련 없이 전량 수익 실현하고 나왔습니다. 클로봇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장중 저항선을 강하게 터치하는 것을 보고 이건 갈 수 있겠다는 확신은 들었지만 어제의 기억 때문인지 매수 버튼에 선뜻 손이 가지 않았습니다. 결국 소극적으로 눌림목에서 진입해 슈팅을 기다리고 있었죠. 그러던 중 갑자기 네이버가 강하게 치고 올라오는 것을 보고 시장의 수급이 아이티 대형주로 이동할 수 있겠다 판단하여 클로봇 역시 서둘러 수익을 챙기고 마무리했습니다.
셋째, 씨피시스템입니다. 이 종목은 앞선 로봇주와 달리 강한 확신을 가지고 매매했습니다. 만약 물리더라도 십일선이 깨질 때까지 버틴다는 명확한 기준을 세우고 적극적으로 매수에 가담했습니다. 간혹 이런 소위 잡주를 확신하고 매매하는지 궁금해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그 지점이 저와 다른 유튜버분들의 차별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만의 데이터와 기준으로 시장에서 소외된 종목의 기회를 포착하는 것이죠. 목표가인 삼천오백 원대를 시원하게 터치해주길 바랬지만 그 근처에서 힘이 붙이는지 민기적거리는 모습에 주저없이 전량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여기서 여러분께 관전 포인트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만약 오늘 씨피시스템이 종가상 칠에서 십 퍼센트 수준의 양봉으로 마감해준다면 내일부터는 눌림목 구간을 활용한 추가 시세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지켜보시죠. 셋째, 엔비티입니다. 엔비티는 뉴스를 긍정적으로 판단했고 차트상으로도 좋은 눌림목을 주어 진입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사 점 오 퍼센트의 깔끔한 수익을 챙겼습니다. 사실 일봉 차트와 가벼운 호가창의 움직임을 보면 이십 퍼센트 급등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봤지만 요즘 같은 시장에선 욕심부리지 않고 수익을 챙기는 것이 현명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마무리하며 오늘은 프리마켓에서 어이없는 실수가 있었지만 다행히 손절한 종목 없이 모든 매매를 수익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이것 또한 시장이 그만큼 강한 불장이라는 증거겠죠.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 또 좋은 관심 종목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